아르바이트하다 이런 날도 있네.
농구부도 아닌데 그리 좋나?
야, 우리 학교는 야구부가 더 유명하거든. 전설의 구약본도 모르냐?
알지, 내가 왜 몰라. 우지원, 김훈 둘 다 구의학번 아이가.
야구 말이야, 야구. 미친 농구 빠수나. 전설의 구약본은 야구라고, 야구.
야구는 관심 없다.
됐다 됐어. 햄버거 배달이나 잘해. 난 오늘 사인볼이나 받아갈라니까. 칠봉이라도 봐야 되는데.
칠봉이를 우짜하는데.
너야말로 칠봉이를 또 어떻게 하냐?
와 몰라. 우리 하숙집에서 맨날 죽 때리는데. 니도 칠봉이라 부르는갑지?
전 국민이 그렇게 불러요.
아 맞나? 야구 좀 하는갑지?
걔가 얼마나 유명한데. 남자들은 다 알아.
맞나? 이거 걔가 시킨 기다. 와 이렇게 한다노. 햄버거죠? 예, 오십 개 시키신 거 맞지? 예.
예, 주세요. 아, 이거 무거워요, 무거워. 넣어드릴게요. 가자, 뭐하니? 들어가자.
다 가져갔나? 몇 명 가져갔지?
이십사 명이요. 그중에 열여섯 명이 두 개씩 가져갔어요.
누가 아직 안 가져갔지?
칠봉이요.
그러네요. 가져다 드릴까요?
아니에요. 저기 오는데요, 뭘.
왔어? 내 거 나왔지?